견딜 내 자의 의미. 채근담 전 182. 옛말에 이르기를 산에 오를 때에는 비탈길을 견디고 눈을 밟을 때에는 위험한 다리를 견디라고 하였으니 이 견딜 내 자에 아주 깊은 뜻이 있다. 만약 험악한 인정과 험난한 세상 길을 이 내자 하나를 얻어 거기에 의지하여 지나가지 않는다면 어찌 가시덤불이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으리요. 어에 운하되 등산내측로하고 답설내위교라 하니 일내자는 극유의미로다. 여경험지인정과 감가지세도에 약불득일 내자하여 탱지과거면 기하불타입진망갱참재리요. 비뚤어지고 험악한 인정과 기복 많고 험난한 세상을 무사히 지나자면 만사에 오직 견딜 내자 하나로서 몸과 마음을 지탱해야 한다는 말이다. 만일 이를 지니지 않으면 가시밭이나 구렁텅이에 빠지고 말리라고 옛말의 등산과 답설에 비유하여 설명하였다.